연극은 줄거리 면에서는 소설 원작과 큰 차이가 없지만 이야기 구성이나 등장인물은 각색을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희곡문학과 연극 스테이지를 소개하는 문스테이지입니다. 저는 문스테이지의 기획과 진행을 맡고 있는 연극배우 문혜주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무대에서 보고 싶은 소설이 있으신가요? 저는 연극배우를 하다 보니까 소설을 읽을 때마다 재미있는 소설이면 아, 이 소설이 무대에서 만들어지면 어떻게 만들어질까 하는 생각들을 하곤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손원평 작가의 베스트셀러 소설 연극 아몬드입니다. 연극 아몬드는 2019년 서울시극단 창작 플랫폼 지원 사업을 통해서 처음 희곡으로 각색되었고요. 이후 매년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으며 공연으로 올려지고 있습니다. 소설 아몬드는 100만 부의 판매 실적을 올리고 있고 20여 개국에 수출된 베스트셀러죠. 손원평 작가의 데뷔작으로 작가는 이 소설로 2016년 창비 청소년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2020년에는 일본 서점대상 번역 부문에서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이렇듯 원작소설 아몬드는 대중성과 작품성을 모두 갖춘 그런 소설이라고 할 수 있죠. 손원평 작가는 아몬드 발표 이후 장편소설 서른의 반격, 프리즘을 발표했고요. 단편소설집으로는 타인의 집, 어린이 동화책 위풍당당 여우꼬리 등을 출간하며 현재 작가로서 아주 활발하게 작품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영화 아카데미에서 연출을 전공하고 영화 감독으로 데뷔를 하기도 했는데요. 2020년에는 자신이 직접 시나리오를 쓰고 직접 연출까지 한 영화 침입자를 만들기도 했죠. 작가가 직접 감독을 했던 침입자는 미스테리 스릴러 장르인데요. 소설 아몬드와는 전혀 다른 장르여가지고 약간 흥미롭기도 했습니다. 손원평 작가는 소설과 영화를 넘나들면서 다양한 매체와 장르를 도전해보는 그런 창작자인 것 같습니다. 인간의 뇌에는 감정을 관장하는 아몬드 모양의 편도체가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제목인 아몬드는 바로 이 편도체를 의미하는 건데요. 소설에서는 태어나면서부터 이 아몬드가 작아서 남들과 소통하기가 힘든, 그러니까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소년 윤재가 감정을 학습하고 타인과 소통하는 방법을 익혀나가는 과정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감정 표현 불능증을 앓고 있는 소년 윤재는 남들보다 감정을 잘 느끼지는 못하지만 어머니의 주입식 감정교육과 진심 어린 사랑을 받아서 큰 탈 없이 성장을 하게 되죠. 하지만 16살이 되던 생일날 예기치 않았던 비극적인 사건을 맞이하게 되면서 가족들을 모두 잃게 됩니다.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소년 윤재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괴물 취급을 받게 되죠. 소년 윤재는 자신과는 다른 차원의 괴물들을 만나게 되면서 점차 내면의 변화를 겪게 되고 자신은 괴물이 되지 않기 위해 자신만의 고군분투를 펼치게 됩니다. 아몬드는 올 4월 뮤지컬로도 제작되었습니다. 뮤지컬 아몬드가 원작에 매우 충실했다라는 평을 받는 반면 연극 아몬드는 원작을 각색해서 연극만의 매력을 관객들에게 보여줬었죠. 연극은 줄거리 면에서는 소설 원작과 큰 차이가 없지만 이야기 구성이나 등장인물은 각색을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연극이 소설과 다른 첫 번째는요. 연극에서는 소설에서 등장하지 않는 인물, 즉 작가가 된 윤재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작가가 된 윤재는 연극에서 등장인물들이 번갈아 가면서 연기를 하게 됩니다. 소설에서 윤재의 생각과 느낌이 글로써 표현이 됐다라고 하면은요, 연극에서는 이 윤재를, 작가가 된 윤재를 연기하는 등장인물들이 윤재가 생각하는 것들과 느낌들을 연기를 통해서 관객들에게 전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연극에서는 윤재가 무대에서 어떠한 것들을 느끼고 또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갖다가 관객들에게 더 잘 이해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연극에서는 윤재가 타인을 이해하는 감정을 학습하는 장면에서 무대 위에서 시각적인 효과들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재가 감정을 학습하는 장면, 희노애락을 이라는 감정을 학습하는 장면에서 연출은 무대 위에 소리와 그다음에 무대 조명 그리고 장면 전환 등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 인해서 관객들이 무대 위에 소년 윤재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갖다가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연극 아몬드는요, 원작 소설을 연극으로 각색하는 데 있어서 연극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특성들을 잘 살려내어서요, 관객들에게 연극의 매력과 함께 그 다음에 원작이 갖고 있는 주제 전달도 더 잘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몬드의 각색을 맡은 오세혁 작가는 보도지침, 지상 최후의 농담 등을 쓴 희곡 작가이자 브라더스 까라마조프, 데미안, 뮤지컬을 연출한 연출가이기도 합니다. 이번 아몬드 연극에서는 소설과는 다른 구조의 각색으로 연극적 완성도와 작품성을 높여주었습니다. 연극 아몬드의 연출을 맡았던 민새롬 연출은 이전 작품들인 살아있는 자를 수선하기, 크리스천, 요정의 왕 등을 통해서 진지한 시선과 연극적 감각을 확장시켜온 연출가입니다. 5월 고양 아람누리 공연 시 연극 아몬드에 대해서 타인에게 이르는 거대한 인식 여정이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이러한 연출의 주제의식이 무대에서 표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무대 언어들을 고민한 게 이번 연극 아몬드 연출에서도 보여집니다. 소설 원작을 매력적으로 연극으로 각색한 작품으로는 극단 돌파구 제작 전인철 연출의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 라는 작품도 있습니다. 연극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는요, 한국 SF 소설의 대표적 작가 중 하나죠. 김보용 작가의 SF 스텔라 오디세이 3부작 중 일부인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2020년 초연 이후 관객들의 호응을 얻으며 매년 꾸준히 공연으로 올려지고 있습니다. 원작 소설 속에 묘사되어지는 우주의 모습이 연극에서는 소리와 조명, 무대 세트가 어우러진 연출과 우주를 유영하는 듯한 배우들의 움직임 연기를 통해서 우주라는 시공간이 무대에서 멋지게 재현되고 있습니다. 올 8월에는 130만 부의 판매고를 올린 또 다른 베스트셀러죠. 조남주 작가의 82년생 김지영이 연극으로 올려진다는 소식입니다. 82년생 김지영은 이미 영화로도 만들어져서 흥행에도 큰 성공을 했었죠. 연극 82년생 김지영이 소설, 영화와는 달리 또 어떠한 연극적 매력을 관객들에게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